도리랑.
순이랑.
우와, 순이야, 우리 회오리가 됐어, 회오리.
빙그르 빙그르 빙그르.
빙글빙글빙글. <laughs> 나는 아기 회오리지요.
엄청 조그맣다, 그치?
이렇게 바람을 만들어서 쩌쩌쩌쩌쩌쩌.
어? 도리 뭐 먹는 거야?
순이야, 우리 여기 있는 우체통 같은 작은 거를 먹을 수 있어.
어, 그러네?
오호, 맛있다, 맛있다.
쩌쩌쩌쩌쩌.
어? 돈을 모았으니까 판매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고.
어!
여기 속도 업그레이드, 판매 가격도 업그레이드, 오, 최대 크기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laughs> 순이야, 우리 여기서 가장 큰 회오리가 되어보자.
알겠어?
나는 멋있는 토네이도라고.
순이 도리가 간다!
<laughs> 순이 어딨지?
순이 여기 어디지?
순이야, 우리 제일 아래에서 만나, 제일 아래서.
제일 아래서?
응, 밑으로 계속 오세요.
응?
나 순이 찾으러 가야지. <laughs> 점점 커지면서 순이를 찾아가야지. 아니, 여기 건물이 있어서 못 가네?
어?
순이 밑으로 가서 만나자.
알겠어?
이거 팔면서 업그레이드도 하면서 오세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이것도 먹어야겠다.
<laughs> 어? 여기 상점에 신기한 게 많네.
냐냐냐냐냐냐.
나중에 사봐야지.
오, 큰 나무는 아직 안 먹어져.
어, 이 자동차도 안 먹었죠?
오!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가다 보면 순이를 만나겠지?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laughs> 오, 여기 쓰레기 있다!
에?
쓰레기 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
박스도 먹고.
이거 맛있죠? <laughs> 업그레이드 좀 해볼까요?
냐냐냐냐냐. 나도!
순이, 오물만큼 업그레이드 했어요?
순이?
응.
레벨 3!
우와, 나랑 똑같네?
허허?
<laughs> 나는 아주 강력한 회오리. 오, 이것도 먹는다. 어, 여기 나무는 하나도 못 먹고. 화분, 화분, 화분.
화분, 화분.
화분 냠냠냠냠냠. 오, 이거 순이다!
도리 어딨어?
순이다, 여기, 여기.
도리야, 나 여기 있다!
냠냠냠냠냠냠. 내가 더 크지?
어? 내 거 먹지 말라고!
이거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가 다 먹어야지!
나는 그럼 여기 화분 먹어야지.
에?
냠냠냠냠냠냠.
도리야, 우리 너무 조그맣다, 그치?
오, 진짜 조그매.
오, 이 자동차도 먹고 싶은데?
하지만 우린 이렇게 해서 가장 큰 회오리가 됐을 거라고.
저기 봐, 1등은 진짜 큰데?
1등?
어?
없는데? 내가 1등인데요?
어? 이거 팔았나 보다.
호호호. 이거 팔면은 작아져서 그래.
아!
여기 크기 모아서 팔면은 제일 작아지지.
오!
이거 쩌쩌쩌쩌쩌쩌.
저저저저저, 쓰레기통도 먹고, 화분도 먹고.
<laughs> 여기에 골목골목을 지나다니면서 다 먹어야지.
순네 레벨 4로 또 업그레이드 했지롱.
어? 나도 해야지. 그럼 팔고. 우와, 근데 이거 너무 오래 걸리겠는데요?
진짜 오래 걸릴 것 같은데 하루 종일 해야 되겠어.
그치?
응.
여기 상점 가서 멋있는 아이템을 하나 사야겠는데?
아이템?
응. 여기 한번 보자. 상점에. 이거 이동속도 2배, 먹는 가치 2배. 어? 순이야!
응?
여기 무한 크기가 있어. 무한 크기.
무한 쿠키?
최대 크기가 무한으로 늘어난대.
오, 엄청 좋은 거잖아.
근데 이거 2500 로벅스인데요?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
<laughs> 이거 한번 해서 순이한테 보여줄까?
<laughs> 보여줘, 보여줘.
나 용돈 다 쓴다 그러면 간다! 2500 로벅스. 도리에 간다!
어?
순이야, 나 샀어!
샀어, 샀어?
너 이제 크기가 무한이야, 무한!
뭐냐? 해봐, 해봐.
오예!
엄청 커져봐.
빨리 커져볼게.
응?
이렇게 짭짭짭짭짭짭. 나 무한이지, 무한.
우와.
어때? 순이보다 훨씬 크지?
우와, 우와.
<laughs> 자동차도 먹어볼까?
어?
자동차 냠냠냠. 이건 안 되네. 나무 냠냠냠.
<laughs>
이것도 안 되네. <laughs> 순이야, 이렇게 커져도 아직 약한가 봐.
크기만 커질 수 있나 봐.
조금만 더 커져야겠다, 그러면. 여기 있는 거 나무 몇 개만 먹고 올게요.
응?
이렇게 커지면 이제 자동차 먹을 수 있겠지? 이것도 안 먹어지네. <laughs> 나는 아주 거대한 회오리가 되고 있다고.
회오리, 회오리.
이거는 10,000 넘어야 먹을 수 있나요?
만?
응.
오,
나 벌써 지금 7,000이야, 7,000.
7천이나 됐어?
도리 회오리가 간다. 짬짬짬짬짬짬.
도리가 어디로 갔지?
<laughs> 순이야, 나 여기 있잖아, 여기.
어디?
여기, 여기. 나 뭐야?
오!
진짜 크지?
도리 진짜 커!
순이보다, 오, 나 이제 나무 먹는다!
아빠, 아빠! 도리 아빠!
우와, 다 먹는다, 다 먹는다!
우와!
순이야, 이거 봐, 이거 봐.
오!
엄청 크지?
도리가 순이 아빠처럼 커졌어!
<laughs> 나는 순이 아빠 말고 순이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렇게 큰데?
증조 할아버지!
<laughs> 일단 이걸 판매하고.
헤헤?
나 여기 있어, 다시. 나 쪼꼬미 됐다고.
우와!
이거 순이야?
응!
나 이거 쪼꼬미 됐어, 쪼꼬미.
와, 도리 애기 됐다!
아, 내 순이가 다 뺏어 먹는다, 내 거!
내가 다 먹는다!
<laughs> 안 되겠구만.
<laughs>
나 그러면 여기 업그레이드 엄청 할 수 있지?
어?
나 10만 원 생겼다고?
10만 원?
응. 그러면 속도를 아주 빠르게. 이거 다 업그레이드 해봐, 이제. 우와! 순이야!
응?
나 이제 13레벨이야, 13레벨.
오, 엄청 커져봐, 또.
알겠어. 오, 이거보다 빠르지?
오, 오, 오.
순이보다 빠르니까 순이 거 뺏어 먹을 수 있지?
나도 먹고 싶다고!
<laughs> 회전 회오리!
요리, 요리!
이거 다 먹고 짭짭짭짭짭짭. 맛있다, 맛있다. <laughs> 이렇게 하면 엄청나게 커지죠?
밤에도 열심히 일하는 우리는 회오리!
<laughs> 회오리가 간다! 진짜 무한으로 커져볼까요?
엄청 엄청 커져봐!
알겠어. 그럼 다른 동네 가보자. 여기 말고. 나 다른 동네 한번 놀러 갔다 올게요.
응?
나는 빠르니까. 이렇게 이렇게 다 돌아서 다 먹고. <laughs> 딴 데는 뭐가 있을까요? 여기다! 다시 쓰레기를 먹고. 와! 아까는 나 자동차 먹을 수 있었는데?
어? 지금은 안 보여져?
나 빨리 커져서 다시 자동차 먹어야겠다.
도리 커져라, 도리 커져라.
<laughs> 여기 있는 거 다 먹어야지.
순이는 한참 걸리겠다.
어? 순이는 엄청 오래 걸리지?
아직 자동차도 못 먹는다고.
오, 이제 나 먹을 수 있다! 큰 나무!
우와!
오예, 오예, 오예!
부러워!
나 지금 3만 점이죠?
우와!
여기 바닥에 있는 거 일자로 먹을 수 있다.
어?
우두두두두두 자동차도 먹고 짬짬짬짬짬짬. 6만 점.
우와, 6만 점?
7만 점.
우와, 진짜 멋있죠?
오, 가운데 진짜 많다. 이거를 다 먹어야지. 나는 엄청난 회오리지.
어?
<laughs> 우와, 순이야, 나 이거 나야.
와, 도리 진짜 커!
<laughs> 여기 순이 있네.
안녕하세요, 증조 할아버지.
<laughs> 나는 여기서 제일 큰 도리지.
에?
아주 큰 토네이도라고. 우와, 우와, 우와.
오!
우와, 진짜 커. 순이야, 나 24만 점인데요?
24만?
어? 그러면 설마 여기 있는 건물들 다 먹을 수 있나요?
어, 진짜?
간다, 건물. 우와, 건물 먹는다.
건물까지 먹는다고?
어쩌쩌쩌쩌쩌쩌쩌쩌쩌쩌. 순이 거 다 뺏어 먹어야지.
안 돼, 안 돼! 도리가 다 뺏어 먹는다!
<laughs> 여기 건물들을 난 다 잡아먹을 수 있지.
<laughs> 오!
순이야, 토네이도가 이렇게 무섭다고?
맞아, 다 집어먹고 있어!
<laughs> 우와, 빌딩도 먹는다, 빌딩!
빌딩도 먹어?
잘 봐, 여기 있는 거 큰 빌딩을. 쩝쩝쩝쩝 맛있다. 쩝쩝쩝쩝쩝.
아, 친구들, 도망가세요! 도리가 다 먹어요!
<laughs> 나는 여기서 가장 강력한 회오리가 됐지.
와, 도리 진짜 점수 높다!
우와, 나 300만 점이네 거의.
응!
나는 이 도시를 한 번에 다 쓸어버리겠다.
우와, 진짜 멋있는데?
쩝쩝쩝쩝쩝쩝쩝. 어? 순이 여기서 먹고 있잖아.
응!
순이 거를 다 먹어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순이 하나도 먹을 거 없지?
<laughs> 순이, 도리가 다 가져가잖아!
<laughs> 내가 다 쓸어간다고? 쩝쩝쩝쩝쩝쩝. 여기 친구 것도 내가 다 먹어야겠다. 나는 가장 큰 회오리니까.
순이도 빨리빨리 커지고 싶어.
여기 빌딩이 나왔잖아. 빌딩들도 이렇게 쩝쩝쩝쩝.
저.
<laughs> 나는 대왕 회오리 쩝쩝쩝쩝.
어?
<laughs> 나 이거 1000만 점 되면은 팔아야겠다.
어, 진짜?
응, 그럼 돈 엄청 많이 생기겠지?
그럼 아기 되는 거 아니야, 또?
<laughs> 그럼 난 조금 있지?
에?
이거 다 먹고 있다. 오, 나 1000만 됐다. 오, 순이 저기 있네.
오!
순이한테 가서. 순이야, 나 봐라.
오!
여기 있어, 여기.
오! 오!
<laughs> 나는 그러면 순이랑 아기가 된다.
와, 도리 애기 됐지요!
<laughs> 나 다시 아기 될게.
<laughs>
순이야, 나 3천만 원 생겼어. 3천만 원.
삼촌!
<laughs>
진짜 많이 생겼어!
업그레이드 해볼게.
어?
여기 속도 업그레이드, 판매 가격도 업그레이드, 속도도 업그레이드.
우와, 도리 부자다 부자.
우와, 이거 나 업그레이드 계속 되는데요?
계속돼?
<laughs> 50레벨 넘었죠?
도리는 부자래요.
<laughs> 내가 1등 회원이니까.
어?
오, 오, 오. 어디까지 되는 거지?
아직 도리는 애긴데?
우와, 순이야!
응?
너 이거 속도 88이야.
어, 진짜 움직여봐.
우와, 진짜 빠르다!
우와, 우와!
<laughs> 나 조금이지만 아주 아주 빠르게.
에?
나 이렇게 되면은 금방 커질 수 있다고.
어, 보자, 보자.
나 금방 커져서 올게.
어?
1분만 기다려주세요. 쩝쩝쩝쩝쩝쩝.
오!
다시 이거 다 먹고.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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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빙글.
나는 거대한 회오리가 되겠다.
에?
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 <laughs> 우와, 진짜 빠른데?
도리 진짜 빠른데?
나는 이제 가장 무서운 여기 토네이도가 됐다고.
도리가 제일 센 것 같아.
그치?
응.
나는 빠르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근데 나 이것 때문에 용돈 다 썼어.
용돈 어때요?
<laughs> 용돈을 다 써버렸다. <laughs> 하지만 1등 회원이니까 걱정이 없죠.
응? 이거 나무 먹을 때까지 빨리 커야 되는데?
나무?
응, 오, 이제 나무 먹을 수 있다. 진짜 있다.
오!
간다, 도리가 간다. 거대 회오리 도리가 간다. 다 쓸어버리겠다.
에?
우두두두두두두. 여기 건물들도 이제 다 쓸어버리죠. 커져서 이거 다 먹으면 건물 먹을 수 있겠지? 어? 건물은 진짜 먹기 힘든가 봐.
건물에 사람들이 살고 있으니까 먹지 마.
이제 먹어진다, 먹어진다, 먹어진다.
에?
예! 여기 수니 거 다 먹으러 갈게. 수니 거를 다 먹자.
어, 내 도리야! 도리가 다 먹었어.
<laughs> 수니 먹을 거 없지?
응.
내가 다 먹었기 때문이죠.
<laughs>
<laughs> 이제 여기 건물들을 먹으러 가볼까요? 우와, 수니야, 나 빠르니까 진짜, 진짜, 진짜 여기 다 쓸어버려.
진짜 다 쓸었어?
응, 나 이거 속도가 엄청 빨라졌잖아.
어? 도리 안 보여.
나 안 보여?
응.
순이한테 갈까요? 수니 여기 있다!
도리? 어, 뭐야, 다 없어지고 있어, 다 없어지고 있어.
<laughs> 도리 토네이도를 알겠느냐?
와, 도리 진짜 멋있네.
<laughs> 됐다!
어?
1400만 장!
오!
판매! 나 조금이 됐어.
어, 도리 안녕.
<laughs> 안녕, 순이야.
에?
난 이제 나무를 못 먹는다고.
조금이 돼서 그래.
<laughs> 그럼 속도 업그레이드. 속도 100 돌파!
오,
우와, 나 1억 있다, 1억.
왜 이러?
<laughs> 최고 속도로 올려야지. 오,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지? 순이야, 계속 올라가는데?
계속 올라가?
됐다. 그러면 나 이제 얼마 됐을까요? 오, 속도 170레벨!
움직여봐.
잠깐만, 이것만 팔고 됐다. 움직여볼까?
응.
간다!
우와!
<laughs> 진짜 빠르지?
나의 샌돌이네, 나의 샌돌이.
<laughs> 이제 세상 최고의 토네이도가 됐다고.
진짜 그런 것 같아.
<laughs> 이거 다 잡아먹어야지. 내가 가장 커지겠다.
에?
순이는 뭐예요?
숨 열심히 먹고 있지.
<laughs> 순이는 아직 작지?
응.
<laughs> 나 따라오려면 한참 멀었지?
에?
됐다, 됐다, 됐다. 이제 여기 다 먹을 수 있다. 끝에 있는 거. 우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 도리 지나갔어.
나 지나가는 거 봤나요?
응.
<laughs> 내가 너무 빨라서 여기 나무들이 나를 못 따라와.
에?
자, 이거 짭짭짭짭짭 짭짭짭짭 짭짭짭짭 다 먹고 이제 건물도 먹을 수 있지.
우와.
후후후. 순이 어딨지? 순이 찾아가 볼까요? 순이가 어딨냐?
순이 여기 있어, 여기.
순이 어딨어? 여기 있다, 순이!
도리야, 오, 도리 뭐가 지나갔어.
진짜 빠르지?
응.
<laughs> 내가 먹는 게 나 하나도 못 따라와, 친구들이.
진짜 빨라.
응, 건물들도 나를 다 못 따라오는데요.
어?
나는 최고의 토네이도. 순이 안녕.
와, 도리 진짜 빠르다. 나도 갈래.
<laughs> 지나갑니다. <laughs> 순이 어때 어때? 속도 빠르니까 진짜 좋지?
진짜 빠르다.
여기 한 바퀴 몇 초 만에 도는지 보자.
응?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4초 만에 다 먹었죠?
<laughs> 오래 걸린다, 오래 걸린다.
<laughs> 그래도 이 정도면 진짜 빠른 거지?
진짜 빠르다.
<laughs> 수니야, 어때? 여기 토네이도 되는 거 진짜 재밌지?
완전 재밌어.
여기 나중에 업데이트 되면 또 새로운 맵이 나오겠지?
우리 그때 또 해보자.
그러면 나는 그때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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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거대한 토네이도가 돼야지.
나는 계속 아기야, 아기.
<laughs> 나 그럼 수니한테 갈게. 이거 일단 수니 거 다 뺏어먹고.
와, 아무것도 없어.
<laughs> 내가 다 쓸어먹었지?
<laughs>
그러면 수니 옆에서 아기로 변신! 여기 있지?
와, 도리야.
<laughs> 우리 그러면 다음에 새로운 맵 나오면 또 해보자.
알겠어?
<laughs> 도리 수니와 함께하는 신나는 로블록스 모험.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너무네요.
안녕 안녕. <laughs>